주시니까 너무 좋고 내일 아침에 7시 5분 비행기여가지고 호텔에서 자려고 하루 먼저 공항에 왔습니다. 여기 캡슐 호텔이 있어서 일어나서 올라가기만 하면 비행기 탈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일단 예약을 해봤는데 저도 처음 와보는 거예요. 짜잔, 바로 여기입니다. 다락휴. 저는 오늘 303호입니다. 302호. 여기다. 아니네? 응? 아, 여기다. 303호. 야! 어? 생각보다 넓네? 아, 키를 꽂아야 되는데. 키. 들어오자. 오, 수건도 다 있네요. 헉, 물도 주시네? 들어오자. 저 이제 방에 들어왔고요. 제가 예약한 방은 더블룸입니다. 왜냐하면 방이 이거밖에 없었어요. 이게 더블 베드가 있고 지금 요 정도 공간이 다예요. 요렇게 요 정도 문 열리는 정도의 공간에 이렇게 테이블 하나 있고 수건도 더블 기준으로 넣어주셨고 물도 더블 기준으로 넣어주셨네요. 물이 없을까 봐 전 물을 <laughs> 가져왔거든요. 네, 어쨌든 물을 주시니까 너무 좋고 제가 예약한 방은 화장실이 없습니다. 공동 화장실이랑 공동 샤워실을 사용해야 되는데 공동 샤워실 이용하려면 카운터에 가서 키를 받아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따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슬리퍼도 제공해줍니다. 아무래도 샤워실 가고 이래야 되니까 슬리퍼가 있나 봐요. 그리고 여기에 스피커가 있더라고요. 하만 가돈. <laughs> 블루투스 스피커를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다고 하고 지금 여기 에어컨을 껐는데 여기가 지하이다 보니까 공조기가 계속 돌아가요. 그래서 저는 솔직히 좀 춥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나 지금 고민 중이에요. 끄고 껐는데 이러니까 온풍기를 돌리다 자야 되나? 한번 카운터에 가서 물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침입니다. 지금 5시예요. 4시 40분에 일어나가지고 씻고 이제 짐 붙이러 올라가야 됩니다. 그래도 공항 와서 자기 잘했어요. 안 그랬으면 집에서 3시 몇 분에 일어났을 것 같아요. 열심히 다녀와 보겠습니다. 캡슐 호텔은 이게 복도에 사람 다닐 때, 문 열릴 때 막 소리 나는 거 빼고는 나쁘지 않았어요. <laughs> 안녕, 열심히 다녀올게요. 진짜 공항에서 자니까 너무 편하긴 하네요. 1분 만에 <laughs> 탑승 수속 받으러 올라갑니다. 진짜 빠르죠?